경찰서 주차장인데, 이 차가 주차를 하다가 앞차를 반발을 받았어. 그런데 지금 차 안에 사람이 있는데 약 20분 정도 됐거든. 아무런 것도 안 하고 있더라고. 근데 이 차가 그냥 갈지, 왜냐면 그 앞에 전화번호 이런 것도 아무것도 안 하더라고. 이 차가 그냥 갈지 아니면, 근데 이게 대처를 할 것 같아서는 벌써 연락을 했겠지, 그지? 차 나간다. 나간다. 자, 남바를 찍어야 되니까, 차 나간다. 데리러 와서 그냥 나간다. 차 남바를 찍어보자. 그래가지고 우리가 일처리를 만들자. 남바 적어. 내가 보여줄게. 저 사람 지금 뺑소니야, 그러면. 여기 경찰서거든? 이게 밀고 갔어, 이거. 여기를 세게 밀고 갔다고. 일로 다 전화를 좀 해봐봐. 반바 다 밀렸지. 다 밀렸다고, 반바. 전화해가지고 이 사람 나오라 그래봐. 그럼 뺑소니지. 경찰서 안에서 뺑소니가 벌어진 겁니다. 이 사람은 그냥 간 거야. 왜냐면, 기다리다가 뭔가 어느 대처할 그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간 거야. 잠깐만 내가 보고 올게. 이건 뺑소니범을 잡는 거야, 지금 형들. 아니, 아무리 그래도 경찰서 아닌데, 그치, 경찰서 안에서 그냥 나는 아까 그 사람이 아주 기본적으로 대처를 할 줄 알았어. 그래서 뭐 조금이라도 뭐 연락이라도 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안 하더라고. 그냥 가만히 있더라고. 차를 다시 뺐다 뺐다 하다면 그 차가 어떻게 된 것만 잠깐 보기만 하고 그냥 가더라고. 근데 보니까 이미 저 차는 저기가 조금 스크래치가 있긴 있던 차야. 그러니까는 신경을 안 쓰고. 근데 저 사람은 안 되지. 가보자. <laughs> 맞아요.
여기 선생님이
아, 예. 근데 이런 게, 뭐, 뺑소니 막 이런 건 아니에요?
이거요?
예.
네. 여기 교통 그 담당분이시죠?
그러니까요.
네.
아무런 처세도 안 하고 그냥 가버리더라고.
어떤 식으로?
여기 내가 차를 타고 있었는데 차가 이렇게 주차를 하면서 들어오다가 그대로 들이받고 다시 <laughs> 빼가지고 그냥 창가 한번 보더니 빼서 주차를 집어넣어서 가만히 앉아서 자기 처세만 하다 트렁크 한번 보고 그냥 그러고 있다가 좀 차 안에 있다가 누가 나오는 거 보더니 그냥 태워서 그냥 가더라고. 그러니까 아무런 죄의식이 없었던 거지, 이 사람은. 근데 요 중에 이게 저기 CCTV도 안 잡히나요?
저거는 CCTV 아니라서
근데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있었어요.
연락처 받으셨죠?
예. 맞다잖아. 맞다잖아, 씨. 뺑소니라잖아. <coughs> 예? 맞다잖아. 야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아니, 뺑소니고 아니고 떠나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경찰서 안에서 그렇게 하고서 짤 생각을 안 하냐.